이거 원샷이라고요.
아, 당연히 완샷이죠. 우리가 누굽니까?
누군데요?
우리가 <laughs> 감독님 막 터지는데 오늘?
<laughs> 진짜 전 전데요. <laughs> 너무 멋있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드하. 자, 오늘은 프리미엄 막걸리를 먹어보는 날이에요. 막걸리 요즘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막걸리 좋아하세요?
막걸리 좋아합니다.
막걸리가 왜 막걸리죠?
막걸리는 막 걸러서.
아, 요즘 거의 뭐, 예? 자, 술을 좀 꺼내놓고 얘기할까요? 목이 마르네요. 삼촌, 막걸리 주세요. <laughs> 요즘 약간 우리 삼촌이 컨셉이에요. 내가 말 끝나기 전에 탁 닫아버리는 거. 오늘 굉장한 술들이 나왔습니다. 술은 이렇게 세 가지. 화요 프리미엄 생막걸리, 풍정사계 춘, 만강에 비친 달. 화요 프리미엄 생막걸리는 명절 때만 일반인한테 판매가 되는 거라서 같이 준비해봤습니다. 이것도 매일 먹을 수 있는 술은 아니라서. 자, 그러면 뭘 먼저 먹어볼까요?
화요.
화요부터 먹어볼까요?
네.
자, 우리가 보통 익히 알고 있는 화요의 원주입니다. 원주.
이게 저번에 했던 거, 네.
전에 한번 했죠. 이것만. 그때는 너무 신기해서 한번 해봤어요.
그때도 되게 맛있게 잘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맛있게 잘 먹었잖아요. 요거 15도고요. 용량은 750ml. 그 다음에 유통기한이 지금 열흘밖에 안 돼요. 그래서 딱 가져오면 먹어서 없애야 됩니다. 열흘 안에 빨리 먹어 없애지 않으면 신맛이 강해진답니다.
그건 자신 있으시죠? 먹어서 없애는 건.
먹어서 없애는 건 딱 1시간이면 끝나요. <laughs> 자, 이제 따보겠습니다. 잔은 와인 글라스를 준비했습니다. 향이랑 컬러랑 봐야 되니까. 오. 자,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 잔들 드세요. 자, 드렁큰. 어우, 시큼하고 알싸하고 쌉쌀한 맛이 나네요. 그리고 강한 느낌이 싹 여기서 싹 올라오네요. 새콤한 맛이 많이 돌아요. 이게 산도가 굉장히 높네요.
진짜 새콤한 맛이 많이 도는데 끝맛이 진짜 그 맛이에요.
네.
포도 껍질 막 씹어갖고 막, 네, 다 껍질만.
아, 그러네. 알맹이 다 먹고 껍질 씹다 보면 나는 아니 요즘 진짜, 아니 요즘 표현력이 왜 이렇게 넘쳐나요?
네, 네. 아, 멋있죠? 뭐 어깨 완전 올라갔어. <laughs>
와, 야, 정확하게 단맛이 거의 안 느껴지고요. 뒤쪽에서 약간 씁쓸하다가 피니시는 너무 길지 않게 똑 사라져요. 근데 도수는 완벽하게 느껴집니다. 15도이기 때문에 거의 소주하고 진배 없어요. 탄산감도 강하진 않고요. 시큼한 느낌이 제일 강해요. 약간 산미가 있는. 한 잔 더 먹어볼까요? 드렁큰 잔들 드시죠. 두 잔째 먹으니까 단맛도 살짝 올라오네요. 처음에 시큼한 맛만 강했는데 단맛이 강하지 않고 옅게.
옅게 펴발라진 느낌.
네. 아, 왜 그래요 오늘?
<laughs> 멋있죠?
오늘 막 뽐뿌가 되는데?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이 tasting이라는 게 좀 <laughs>
요거 마지막 우리 또 한 번 더 먹어볼까요?
아, 역시 달콤한 맛은 확실히 좀 약하네요. 새콤. 근데 이게 확실히 도수는 느껴지네요.
네, 도수는 확실히 느껴집니다.
오, 우리 요거 한 잔 먹어봤으니까 이제 풍정사계 추로 한번 넘어갈까요?
네네.
추? 오!
오!
와, 이거 집에서 오늘 만들었답니다.
이게
잘 먹겠습니다. 자, 일단은 안주를 먹기 전에 프리미엄 막걸리 풍정사계 추입니다. 도수는 12도고요. 용량은 지금 500ml인데 화양이라는 술도가에서 만드는데요. 여기서 누룩을 직접 만듭니다. 이름이 향온곡이에요. 향온곡. 옛날 고소에 있던 걸 그대로 재현해서 만드신답니다. 이걸 만드실 때 이 녹두를 다 거피를 해서 피를 다 제거하고, 피를 제거한 녹두를 갈아서 거기서 나오는 즙만 가지고 반쯤 짜게진 밀에다가 그냥 물 없이 그 즙만 가지고 이렇게 반죽을 해서 만드는 게 그 향온곡이라는 누룩입니다. 그 누룩을 직접 만들려면 손도 많이 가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굉장히 힘든 작업인데, 오, 그거를 정말로 열심히 만드시는. 그래서 풍정사계가 춘하 추동이 다 있거든요. 그 중에 이 추가 탁주고요. 춘이 약주. 그 다음에 하는 이제 우리 말하는 포트와인 같은 과하주라고 부르죠. 과하주. 여름술로 나오는 게 과하주입니다. 동은 증류해서 만든 증류주. 그게 이제 동입니다. 동.
다 먹고 싶다. 이건 추. 그래서 4개, 그래서 4개구나.
가을 추자. 예, 못생긴 추가 아니고 가을 추.
알겠습니다.
예. <laughs> 한번 쭉 먹어보겠습니다. 흔들어서.
유리병이죠?
네, 요거를 탄산이 지금 쫙 올라오고 있거든요.
네.
요거를 좀 무식한 방법으로 이렇게.
아, 무식한 방법.
아, 무식한 건 아니지만 사실은 이렇게 하면 탄산이 좀 내려가요.
<laughs> 아, 그런가요?
네, 왜냐면 이제 올라오지 마 이렇게.
올라오지 마.
네.
하지 마. 그만.
자, 이제 까볼게요. 오, 자, 요것도 저희가 이제 와인 글라스를 준비했는데요. 와인잔을 준비한 이유는 딱 하나예요. 이 컬러랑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도자기 잔에다 한번 이렇게 쏟아지니까 보시라고 와인잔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요즘 막걸리 와인잔에 많이 드신답니다.
레스토랑 가면은 와인잔에 막 따라주고 그러던데.
예. 오, 자, 일단 기대가 됩니다. 자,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 자, 드렁큰.
어?
향이 좀 다르죠?
향은 조금 옅어요, 저는.
단향 나는데 바나나 향기 같은, 설익은 바나나 향 같은 게 좀 나네요.
더 큽니다.
자, 맛을 좀 보겠습니다.
와.
세상에. 일단 첫 입에 단맛이 먼저 싹 들어오고요. 뒤에는 과일 맛 같은 맛이, 열대 과일 같은 맛이 나요. 아, 이거 두리안 맛이 나요, 저는.
아, 저는 한 번 더 먹고 싶은데 지금. 아, 지금 딱 먹자마자 드는 생각은 맛 표현보다도 우와, 맛있다 이거밖에 없었어요.
야, 이거 진짜 맛있는데요? 한 번만 더 먹을까요, 우리?
진짜 진짜 맛있습니다.
드렁큰. 아,
그러네. 두리안.
그죠?
끝에는 살짝 시큼한 맛은 조금 있거든요. 그리고 뭔가 되게 넘김이 가볍다 해야 되나?
그러니까 그 시큼한 맛이라는 게 우리가 위스키 먹을 때 말하는 시트러스한 느낌, 과일에서 느껴지는 상큼함, 이거 정말 과일인데요?
깔끔해. 네. 아,
정말로 맛있네요.
안주랑 페어링도 한번 볼까요?
근데 안주를 꼭 먹을 필요가 있을까요?
아, 그래도 이게 술이라는 거는 그 자체로도 맛은 있겠지만 술상이라는 것도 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전통주가 좋은 점이 뭐냐면 위스키는 위스키 자체의 맛과 향을 가지고 사실 좀 논하거든요. 근데 전통주는 음식하고의 페어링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서 사실은 음식을 안 먹어도 됩니다.
맞아, 맞습니다.
이게 술이 너무 맛있어요.
아, <laughs> 그게 아니라
<laughs> 일단 안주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아, 우리 김 감독님이 자꾸 안주를 먹고자 하니까 요거 직접 만든 동그랑땡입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한잔 하실까요? <laughs> 뭐.
아, 이거 먹어야겠는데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자, 드렁큰.
아, 진짜 맛있다.
풍정사계가 상을 엄청 많이 받았어요.
아, 진짜 맛있습니다.
네.
단맛이 부담스러운 단맛이 아니에요.
네.
일반적 설탕의 단맛이 아니에요. 뭔가, 아, 진짜.
잘 익은 과일의 단맛. 향홍곡이라는 누룩이 엄청난 건가 본데요.
근데 진짜 전 너무 좋은 게 전 단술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과하지도 않는데 밸런스가 너무 좋아요.
일단 풍정사계 추 너무너무너무 맛있습니다. 와, 이런 말도 안 되는. 그럼 요거 우리가 다 먹으면 다음 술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 keeping, 다음 술 한번 준비해 주시죠.
아, 이거는 진짜 궁금합니다, 이거.
만강에 비친 달. 자, 세 번째 술입니다. 이름이 또 어마어마하잖아요. 이것도 이력이 독특해요. 이 술을 만드신 정회철 대표님이 법조계에서 유명한 스타 강사셨고 변호사 출신에다가 그분이 만든 술이고, 이거는 100% 홍천쌀, 거기다가 홍천에서 나오는 단호박을 넣어서 만든 술입니다. 근데 밸런스가 어떨지는 진짜 좀 궁금하거든요.
와, 아니 컬러가 너무 특이해요. 막걸리.
이게 단호박이 들어가서 이게 만강에 비친 달이 모든 강에 달이 똑같이 비추니까 똑같은 맛, 좋은 맛으로 널리 드셨으면 좋겠다라는 의미랍니다.
네. 아, 오.
제가 의미를 잘 전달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뜻으로 이렇게 만드셨답니다. 그리고 여기도 누룩을 직접 빚으신답니다. 일단 컬러가 진해요. 이건 약간 누리끼리한 컬러, 도수 10도고요. 500ml입니다. 이렇게. 자, 맛이 어떤지 한번. 오, 컬러가 약간 식혜 컬러인데요? 자, 일단 향을 좀 맡아볼게요. 어? 향이 독특하네요? 약간 시큼하게 밀누룩의 느낌이 좀 나거든요? 누룩향이 처음에 나더니 좀 상콤한 향이 납니다. 상콤한 향. 자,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드렁큰.
와.
아, 이거 맛있네. 오, 이건 신맛이 새콤하게 도는데,
와, 진짜로 첫입 딱 넘어가는 순간이 단맛의 무게가 되게 컸어요.
그죠? 이게 이름대로 한쪽에 치우치지 않는 맛, 독특하네요.
단호박 느낌, 향이 나는 것 같아요. 뭐 약간 맛이 저는.
입에 마지막에 느껴지는 약간 걸쭉한 느낌?
네, 마지막에.
오, 장난 아닌데요? 아, 맛있네. 아침 햇살인가요? 딱 그 아침 햇살 같은 느낌이네요. 굉장히 진한데요. 그 진한 맛이 텁텁하거나 하지 않아요. 이게 배합이 너무 좋네요. 자, 일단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 드렁큰.
와, 이거 진짜 정확하게 단맛이 먼저 탁 치고요. 그 다음에 상큼한 맛이 싹 입에 돌아요.
와, 신기해요. 이 맛 변화가. 안에서의 맛 변화가.
그죠?
그라데이션이라 해야 되나? 되게 자연스럽게 단맛 치고 새콤한 맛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는데?
단맛이 딱 나왔다가 갑자기 새콤한 맛으로 싹 바뀌면서 입을 개운하게 해주네요.
네.
와, 이거 잘 만든 술인데요.
와.
제가 평가하기 뭐하지만 정말 술이 맛있습니다. 오늘 세 개 다 술이 아주 굉장한데요. 막걸리가 이 정도라면 세계적으로 갈 수 있는, 와, 이거 맛있네요. 일단 한 잔 일단 먹죠. 잔들 드세요. 드렁큰. 아, 맛있네. 말이 안 됩니다.
아, 진짜 맛있어요.
아, 우리나라 정말 술 잘 만드네요. 진짜 한국은 최고인 것 같아요. 술 이렇게 세 가지 다 먹어봤잖아요.
아, 네.
안주 먹으려고 벌써 지금 젓가락을 막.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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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고. 제가 그냥 술자리인 줄 알고. <laughs>
우리 감독님은 안주를 되게 좋아하세요.
네.
내가 못 먹게 하는 것 같아서 좀 미안하긴 하지만 지금 술 리뷰하고 있는데 안주는 좀 자제하시는 게.
<laughs> 아, 그죠, 그죠. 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세 가지 중에 감독님의 한 잔을 더 먹겠다. 감독님이.
저는 풍정사계 추. 깜짝 놀랐어요, 저는. 풍정사계 추는 진짜 뭔가 밸런스가 너무 좋았어요.
그러면 저는 만강에 비친 달을 한 잔. 풍정사계 추 주시죠. 이러면 또 우리 화요 관계자분들이 섭섭해 하잖아요.
화요도 맛있습니다.
화요잔 주세요.
네.
자, 오늘 요 세 가지 너무 좋은데요. 일단 화요 한 잔 먹을까요?
완샷인가요?
아, 완샷이죠.
와우, 이거 원샷이라고요?
아, 당연히 완샷이죠. 우리가 누굽니까?
누군데요?
우리가 <laughs>
<laughs> 전 전데요. <laughs> 전 전데요. 저를
우린 드렁큰이에요. 자, 한 잔 하시죠. 잔들 드세요. 자, 드렁큰.
드렁큰.
어우,
이거 먹다 보니까 뭔가 진짜 너무 상큼한 느낌, 너무 신 느낌?
그죠?
자몽에이드 먹는 느낌 약간. <laughs>
맛있네요. 자, 이제 우리가 원하는 술을 또 따라 놨잖아요.
이번에는 저는 먹고 마시고 싶어요.
뭘요?
안주를.
아니, 도대체 이렇게 안주에 집착하시는 거예요?
진짜 들어보세요.
예.
Listen, 진짜 들어보세요. 이게 막걸리는 안주가 없어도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이제 뭔가가 안주를 먹고 그 전에 약간 그 약간의 뻑뻑함을 그 막걸리를 씻어내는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아, 너무 좋을 것 같다는 건가요?
제 부탁이니까 한 번만 들어주시죠.
아, 그러죠.
<laughs> 이렇게 맛있는 안주를 또.
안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안주 좀 먹을게요. 안주가 사라지기 전에 완샷이죠. 자, 드렁큰. 아, 맛있네요. 아, 술 잘 만들었네요. 말이 됩니까, 이게? 아우.
아, 진짜 맛있어요, 이거.
풍정사계가 가격이 15,000원 정도. 그 다음에 만강의 비칠단도 좀 15,000원 정도입니다. 근데 즐겁게 마시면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니에요. 그죠?
진짜 마셔볼 만한 술이라고 말씀드릴게요.
그죠?
한편으로는 맛을 모르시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아, 그러네.
이거를. <laughs> 와, 이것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진짜로.
맛을 알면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마지막 잔 한 잔 먹고 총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드렁큰.
아우, 입이 씻겨 내려가는. 아, 맛있습니다. 자, 막걸리 3종, 아주 좋은 막걸리 3종을 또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졌네요. 감독님은 오늘 어떠셨어요?
화요 프리미엄 생막걸리 되게 상큼한 과일 그런 느낌이었고, 풍정사계 추 진짜로 밸런스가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만강에 비친 달, 이거는 다른 막걸리에서는 못 느껴봤던 그런 단맛과 그리고 그 밸런스라기보다는 트랜지션이라고 할까요?
오.
단맛과 새큼한 맛의 그 변화의 과정에 너무 자연스러웠어요.
아, 오늘 진짜 왜 그래요?
너무 멋있다.
오늘 왜 그래요?
너무 멋있다 근데 나.
아, 오늘 너무 막 우리 감독님 막 터지는데 오늘?
<laughs> 너무 멋있어.
야, 정확한 표현을 너무 멋지게 표현해 주셨어요.
네네.
사실 제가 더 할 말이 없을 정도로 우리 감독님이 말씀을 잘해 주셨는데요. 이걸 먹으면서 아, 우리 술이 정말 좋구나, 한국이 참 대단한 나라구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정말 맛있는 술 만들어 주시는 여러 관계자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이런 좋은 술 만들어 주시면 저희가 잘 먹고 잘 리뷰할 수 있게 좋은 환경 만들어 주십시오. 너무 즐겁게 오늘 우리 술 먹어볼수록 굉장히 감사하게 되네요. 한국이라는 나라에 사는 거에 대해서. 앞으로도 좋은 술 리뷰를 계속 해야죠. 다음 주에 더 좋은 술로, 더 재밌는 술로, 유익한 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